오늘은 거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나무가 가득한 공원을 산책하다 보면 가끔 거미줄이 엉킬 때가 있습니다. 괜히 거미줄을 떼면서 짜증을 내기도 하죠. 뭐 이런 곳에 거미줄이 있어. 그때 주변에 있던 거미줄을 관찰하면 참 재미있고 신기한 광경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허공에 매달려 있는 거미를 건드려 놀라게 하면 거미는 연명주실처럼 가느다란 거미줄을 타고 단숨에 움직여서 숨어버립니다. 거미줄이 어쩌나 가는지 자세히 보아야지만 볼 수 있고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또한 거미는 허공에 매달려 있는 동안에는 가느다란 거미줄에 붙어 매달리곤 하지요. 어떤 힘이 급히 올라가는 거미를 떠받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끌어올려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 찾아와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믿음만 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소망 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여, 소망 되신 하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주여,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빌립보서 3장 9절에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하나님 아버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라 하셨으니 우리 안에 믿음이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가는 성도 되게 하시고 사랑 가운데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믿음의 승리를 취하는 성도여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하나님 보이듯 하루를 승리하십시오.